막스 일상 채널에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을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막스가 돌아왔습니다. 요즘 유튜브 투게더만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투게더's일상 채널도 지금 활동을 아직 하고 있는 중인데요. 제가 2주 전까지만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이 제가 그 채널을 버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저는 그 채널을 버린 게 아니고 요즘 유튜브 투게더의 영상을 너무 컨텐츠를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그것만 생각해서 투게더's일상 영상을 잘 못 올리게 됐습니다. 동영상이 5개밖에 안 되는데 오늘도 1개 더 늘어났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요. 오랜만에 아니죠. 처음이죠. 이 쏠라 씨 먹어보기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감기에 걸렸는데 이 약을 먹어야 돼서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좋아하실 수도 있는 딸기 맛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궁금해하실 거예요. 지금 쓰고 있는 카메라가 무엇인가요? 저는 핸드폰 카메라로 쓰고 있고요. 컴퓨터 카메라는 별로 써본 적이 없어서 한두 번만 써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핸드폰 카메라 G3, LG G3 썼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잘 안 떼어지는데 여기 따면 여기 꼭지점이 있잖아요. 꼭지점을 이렇게 살짝 잡고, 이렇게 살짝 잡고, 안 되네. 잠시만요. 이쪽을 살짝 잡고, 잠시만요. 됐다. 가운데 부분 잡고 탁 당겨주세요. 여기 보시면 쏠라 씨라고 여러분들 써주시는데요. 여기는 오렌지 모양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혀가 아파서 이걸 막 비타민 같은 거 대면 좀 아픈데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자면 3일 후에 금요일날 학예인데 학예하고 나서 제가 오늘 또 애들 앞에서 리허설을 했는데 그거 타이타닉 OST가 노래가 나오자마자 같이 동시에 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노래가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요. 좀 어렵긴 했는데 오늘은 또 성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단체곡은 학교 가는 길에 있는데 제가 낮은 음을 맡았어요. 애들은 잘 못 외우는데 오늘 다 외워서 조금 했습니다. 제가 뭐 20번째인가? 그런데 다른 애들도 많이 남았으니까 그래도 근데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지금 리코더 소리가 잘 안 나나요? 리코더 소리가 잘 안 나서 다른 OST 개인으로 하나 하는데 그게 소리가 잘 날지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 다 찍은 다음에 또 리코더 연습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부모님들이 많이 오실 것 같은데, 네. 난 엄마가 커피숍을 하고 계시는데 못 오는 거야, 하게 왜 그때 일하고 있으니까 8시나 그때쯤 시작할 것 같은데 못 오시니까. 그러니까 너 엄마가 안 오시면 고모가 온다고 했고, 엄마가 되면은 시간 내서 온다고 했는데 엄마가 오실지 조금 고민이 되네요. 학교 연습도 제가 별로 안 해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많은데 제가 한때 잘 연습해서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이타닉 OST를 하거든요. 그리고 단체곡도 조금 많이 하는데 일반 전체 가는 거. 학교 가는 길은 리코더 하는 사람 남자 한 명이랑 여자 4명 이렇게 하는데 저도 거기 있거든요. 한 명이 아직 안 되었어요. 아무튼 잘해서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그 노래도 가사도 다 외웠거든요. 영어 노래도 하고 율동도 하는데 그거 잘 돼서 잘 찍을 것 같아요. 벌써 시간이 4시? 4분? 거의 5분이네요. 지금 딱 5분 찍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약을 먹어서 좀 맛있어요. 하루에 2개 이상은 먹으면 안 돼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나요? 재미있었겠죠? 네. 재밌으셨다면 파란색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